조선시대의 미스터리한 예언가 홍계관. 그가 남긴 예언은 과연 현실이 되었을까요? 역사를 뒤흔든 점쟁이 홍계관과 비극적인 운명의 정난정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조선 제13대 명종 시절의 점쟁이 홍계관은 그가 쓴 격암유록이라는 예언서로 유명해졌습니다. 격암유록은 풍수지리설과 도참사상을 바탕으로 한반도의 미래를 예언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 당시 백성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홍계관은 이 책을 통해 미래에 대한 불안과 희망을 동시에 자극하며 예언가로서 명성을 얻게 된 것입니다. 격암유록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예언들이 담겨 있는 책입니다. 예를 들어 질병이 크게 돌거나 전쟁이 일어날 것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세상이 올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홍계관이 처형당한 것에 대한 대표적인 일화로는 명종 임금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명종이 시험 삼아 상자 속에 쥐를 한 마리 넣어두고 홍계관에게 점을 치게 했는데, 홍계관은 쥐가 세 마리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명종은 노하여 홍계관을 처형하려 했지만 나중에 상자 속에 쥐가 새끼 두 마리를 베고 있던 사실을 알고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명종은 홍계관의 점괘를 시험해 본 뒤 그가 거짓말을 했다고 오해하여 처형을 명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홍계관의 점괘가 맞았다는 것을 깨닫고 뒤늦게 처형을 막으려 했으나 전령이 미처 도착하기 전에 이미 형 집행이 이루어져 홍계관이 죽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널리 전해집니다. 이 때문에 홍계관이 처형당한 고개는 명종이 아차 하고 탄식했다는 뜻에서 아차고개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홍계관은 윤원형의 첩이자 당시 막강한 권력을 가졌던 정난정에게 점을 봐주고 육축의 운명이라 예언했습니다. 그녀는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권신인 윤원형의 첩에서 정실부인, 정경부인이 되어 막강한 권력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명종이 죽고 명종의 뒤를 이은 선조가 즉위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윤원형은 탄핵당했고 정난정은 유배를 가게 되었습니다. 육축은 집에서 기르는 6가지 가축, 즉 소, 말, 돼지, 양, 닭, 개를 뜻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육축의 운명이라는 말은 정난정이 권력을 얻었지만 결국에는 가축처럼 비참한 최후를 맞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예언은 당시 조선 사회에서 신분의 높고 낮음과 관계없이 결국에는 인간적인 도리를 벗어나면 비참한 결말을 맞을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예언은 정난정이 권세를 누리지만 결국 가축처럼 비참한 최후를 맞을 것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정난정은 명종이 죽고 선조가 즉위하면서 윤원형이 탄핵당하고 유배를 가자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홍계관의 예언대로 그녀가 권세와는 정반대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다는 점에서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역사에 기록된 예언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정해진 운명이었을까요? 명종이 홍계관을 오해하여 죽게 만든 이야기는 섣부른 판단이 가져오는 비극을 보여줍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진실을 추구해야 한다는 교훈을 남깁니다. 또한 절대 권력을 가졌던 정난정의 비참한 최후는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할까요? 결국 권력도 한 줌의 모래처럼 사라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홍계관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생각을 남깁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